어제 미국 시장의 휴장과 금일 아침 갭으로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오늘은 혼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선물 옵션 만기일이라 프리미엄을 죽이기 위한 횡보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주말 이슈에 따른 오버나이트 리스크는 최대한 배제하시는 게 좋겠으며 큰 방향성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만 매매하시는 게 뇌동매매를 방지하는 데 유리하겠습니다. 그럼 성공적인 한 주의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면서 유월 이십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Now move your body, it's just a beat.
나스닥은 미국 증시 휴장으로 조기 종료되었습니다. 일봉상 삼 일선과 오 일선에서 저항받으며 하락한 후 중동 위기가 조금 누그러들면서 오늘 아침 분봉상 갭으로 급등한 모습입니다. 어제와 오늘 일봉이 하나로 합쳐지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프리장부터 본장까지 움직임이 중요하겠습니다. 일봉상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반등하고 있으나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의 이격이 벌어지고 있어서 오늘 마감되는 캔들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백사십 분 봉상으로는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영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전일 매도가 가속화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리장에서 반등하고 있으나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을 골든크로스하지 못하고 다시 되밀리는 경우 박스권 이탈에 따른 급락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엠에이씨디가 다시 시그널선을 골든크로스하는지 여부가 중요하겠으며 박스권을 기본 관점으로 보되 올림시 매도가 유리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은 나스닥 유월물 만기일이기 때문에 본장에서 횡보하며 프리미엄을 죽이는 작업을 진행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일 프리장 분석 체크포인트는 프리장까지만 적용합니다. 주요 지표가 발표되는 이십일 시 삼십 분 이후로는 체크포인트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보수적인 관점을 견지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실매매자를 위한 이 팀장의 나스닥 마디값 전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매수 이만 천칠백오십, 이만 천육백팔십오, 이만 천육백, 이만 천사백오십, 이만 천삼백사십, 매도 이만 천구백칠십, 이만 이천칠십오, 이만 이천백삼십, 이만 이천이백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